제너럴 셔먼호 사건. 1866년 조선이 미국의 함선 제네럴 셔먼호를 침몰시켰습니다. 미국은 조선과 통상을 요구하기 위해 평양 대동강에 왔지만 조선이 이를 거절하자 백성들을 약탈했습니다. 그래서 분노한 박규수 장군은 제네럴 셔먼호를 침몰시켰습니다. 이를 제네럴 셔먼호 사건이라고 합니다. 미국은 이 사건을 명분으로 조선과 통상을 요구하기 위해 강화도를 침략합니다. 신미양요가 시작된 것이죠. 신미양요. 이들은 강화도를 침공하여 덕진진과 초지진을 함락시키고 광성보로 진격합니다. 이때 어재연 장군이 광성보를 지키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작된 미군의 공격으로 광성보 전투가 시작됩니다. 조선군은 열심히 싸웠지만 결국 전멸하였고 미군은 광성보를 함락했습니다. 이때 미군은 휴 맥키 대위를 포함해 3명이 전사하고 윌리엄 트로이를 포함해 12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미군은 20여일이 지나자 조선에서 철수하였습니다. 조선군이 승리하긴 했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무려 전사자만 500명이 되었습니다. 반면 미군은 남북전쟁, 인디언 전쟁 등을 치러서 조선에 비해 전사자가 훨씬 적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미군은 조선에서 철수하였기에 조선이 승리하였습니다. 그러나 조선이 피해가 더 컸기에 어찌 보면 피해만 남은 승리였습니다. 프랑스와 병인양요, 미국과 신미양요, 이런 나라들이 우리나라에 엄청난 역사를 만들었지만 몇십 년이 지나 이들은 태평양 전쟁, 6.25 전쟁에서 한국을 도와주는데 힘을 써줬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태평양 전쟁을 알아보겠습니다.